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요번에 할 요리는요, 봄이 돌아와서요, 봄이 제철인 미나리로 미나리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나리는 장아찌 담기 좋게요. 긴 미나리로 두 단 선택했습니다. 그럼 미나리 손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작은 칼로 뿌리부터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요, 뿌리가 작고 연해서 작은 칼이 편합니다. 미나리 뿌리는요, 보이는 대로 잘라주시는 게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미나리 장아찌 담을 때는요, 이파리를 깔끔하게 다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요, 잘라낸 미나리 이파리는요, 데친 다음 무쳐 드셔도 됩니다. 이파리를 다 자르고 나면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줍니다. 손질이 끝난 미나리는요, 씻기 전에 묶어서 씻고 깨끗이 씻은 다음에도요, 묶어서 준비해 줍니다. 그래야지 깔끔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미나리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듬성듬성 잘라서요, 담아놔 주시면 됩니다. 미나리를 다 잘랐으면요, 야채 손질해 줍니다. 장아찌 야채 재료에는요, 우선 양파 1개가 들어가고요, 노랑 파프리카 작은 거 1개, 홍고추 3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6개, 마늘 100g이 들어갑니다. 그럼 야채를 간단히 잘라보겠습니다. 양파를 넣고 담으면요, 달달하고 시원한 맛이 납니다. 수분도 많이 나와서요, 넣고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칼칼하고 얼큰한 고추도 넣고 담아줍니다.
아삭하고 맛 좋은 노랑 파프리카도 넣어줍니다. 마늘은 통으로 넣으면 빨리 숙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숙성되게요, 얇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야채 준비가 다 끝났으면요, 양념장을 배합해 줍니다. 우선 장아찌 양념장에는요, 진간장 맥주컵 2컵과 쪽파 장아찌에 활용한 양념물 맥주컵 4컵이 들어갑니다. 쪽파 장아찌 양념물은요, 멸치 육수 종이컵 2컵과 물엿이나 청 종이컵 2컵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과청 종이컵 1컵과 사과식초 종이컵 1컵이 양념장에 들어갑니다. 그럼 양념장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간을 맞춰주는 진간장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쪽파 장아찌 담고 남은 물을 부어줍니다. 양념물은요, 멸치 육수와 물엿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단맛과 방부제 역할을 하는 사과청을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방부제 역할을 하고 신맛이 덜한 수제 사과식초를 넣어줍니다. 사과청과 사과식초는요, 모든 청이나 일반 식초로 대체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배합이 끝났으면요, 적당히 저어주시면 됩니다. 간이 잘 배이도록 미나리 먼저 깔아줍니다. 그래야지 양념장이 쏙쏙 배입니다. 그 위에 야채를 뿌려줍니다. 반복해서 미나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야채와 미나리를 다 담았으면요, 양념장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미나리 양이 많아서요, 양념장 양을 조금 많이 잡았습니다. 그래야 숙성도 잘 됩니다. 이렇게 실내에서 이틀 숙성해야 되는데요. 꼭 한 번 정도는 미나리를 뒤집어서 숙성해 주세요. 그럼 하루 후에 뒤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에서 미나리를 숙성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열어서 미나리를 뒤집은 다음 다시 숙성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미나리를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끓이지 않는 장아찌는요, 수분이 나와야 삼투압으로 숙성이 되니까요. 꼭 뒤집어 주세요. 그럼 하루 후에 장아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나리를 실내에 숙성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제 뚜껑을 열고요, 장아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고기 싸먹기 좋게 숙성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미나리가 제철일 때 많이 먹어두면요, 1년을 건강하게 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미나리 장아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니까 아주 연하고 그렇게 짜지도 않고 시지도 않고 적당하니 먹기가 참 좋습니다. 이제 짜지 않으니까요, 이대로 냉장 보관하셔도 되고요. 싱겁게 드실 분은 장아찌만 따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럼 작은 그릇에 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싱겁게 드실 분은요, 양념 국물을 안 부어도 됩니다. 그럼 장아찌에 들어가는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나리로 만든 장아찌가요, 생각보다 연하고 맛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